한성컴퓨터 FHD IPS 백사십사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으로 게임과 영상 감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IPS 패널 덕분에 선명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와 디씨아이 피쓰리 팔십팔 퍼센트의 뛰어난 색 재현율로 작업용으로도 적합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와 화질에 매우 만족하며 설치가 쉬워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대를 연결해 듀얼 모니터 구성으로 더욱 넓은 작업 공간을 즐겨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